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 이거 뭐 진 비빔면 하나, 짜파게티 하나 끓고 있죠. 물 계란 후라이 했습니다. 냉장고에 보시면 계란이 많아요. 냉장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날계란인 줄 알았어요. 학부형님께서 주셔가지고 이제 날계란인 줄 알고서 프라이팬 데우고 깨쳐보니까 구운 계란이더라고요. 구운 계란이라서 얘는 야, 얘도 먹어야 되겠다. 아, 감수봐. 후라이 괜히 했네. 이거 먹어도 되는데. 아이, 이거 다 감수봐. 저 구운 계란이라서 후라이 괜히 했네요. 이건 지금 짜파게티 물 끓이고 있고, 요거는 비빔면 해놔가지고 내가 부어서 먹으면 되거든요. 자, 여기다 비빔면 부었고요. 그래서 이게 투하가 지금 넣어도 타이밍이 맞으려나? 일단 물은 끓였으니까 이걸 내가 조금 잘못했다. 아이. 이거 구운 계란이니까 이거 지금 이게 깨져 있었구나. 이게 구운 계란 이렇게 넣어서 비빔면에다가 학부형님께서 주셨어요. 근데 이 자식이 구운 계란이라고 얘기를 안 해서 제가 모르고서 후라이 하려고 깼더니 이게 구운 계란이더라고요. 넣어서 먹어야 되는데 계란 후라이 괜히 했네. 아, 돌아가는구나. 일단 후라이 먹는 거 일단 그렇게 원래 무식하게 먹진 않는데 하다 보니까 또 그렇습니다. 이게 제발 시청하지 마세요. 먹고 싶죠? 시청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배부르다. 이거 먹으면 계란 3개째인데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왕 있으니까 먹어 치우려고 하는 거 있으니까. 자, 짜파게티 끓이는 동안에 저는 비빔면을 또 다 배부른데? 팔도 비빔면을 먹어야 되는데 없어서 여기 몇 개 생겼네. 제만 제목이죠? 구독자 퀴즈 있습니다.
구독자 퀴즈. 오늘 먹은 계란의 개수 몇 개일까요? 오늘 먹은 계란의 개수가 몇 개인지 맞춰주세요. 계란 후라이랑 그 다음에 구운 계란까지. 아, 더 있구나. 구운 계란 어디 갔어? 구운 계란 하나 더 있는데 참. 저도 먹어야 되겠다. 아유 씨. 배부르네 또. 웃긴 게, 아우 이렇게. 잠시 있어봐요. 구독자 퀴즈 맞히신 분 한 분을 추첨 아니죠. 한 분 당첨되신 분께 버블티 한 잔 사드릴게요. 버블 버블 버블티 노래를 한다. <clears throat> 이번에 물이 좀 많았네. 이렇게 하면 물이 빨리 물기가 쭉 흡수돼야 되는데 물이 좀 많은데 이번에 한 번 더 볶아야 되나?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영상 찍느라고 지금 김치도 안 꺼냈거든요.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 이렇게 물이 많아. 좀 걸쭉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놔두면 좀 걸쭉해집니다. 기다려 볼게요. 제가 옳았어요. 물이 많은 게 아니야. 이렇게 계속 비비면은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이게 항상 라면은요, 구운 계란 여기 있네. 라면은 항상 하라는 대로, 조리법대로 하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제 경험도 그렇고 전문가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뜨거워서 이거 가위로 한번 잘라놔야 돼요. 뜨거워서.
먹방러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자르더라고. 이렇게 자르고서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굳이 이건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은데 이왕 시작했으니까 끝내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뜨거워서 짧다. 맛있다 진짜. 근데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밤마다 이렇게 먹었거든요. 비빔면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짜파게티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오징어 짬뽕, 라면 하나 끓여서 거기다 밥까지 말아 먹었거든요. 요새는 그게 안 돼. 요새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물론 노력하면 연습하면 되는데 뭐 연습할 필요도 없고 양이 줄은 게 감사해야 돼요. 양이 많이 줄은 거에 감사해야 됩니다. 예전에는 진짜 이게 세 개를 다 먹고 싶어서 고등학교 때 주로 밤마다 그랬거든요. 비빔면 한 개, 짜파게티 하나, 거기다 이제 라면 한 개. 라면은 주로 오징어 짬뽕 아니면은 너구리 아니면 안성탕면 아니면 신라면 요 중에서 하나였고, 한 개 정도 끓여서 이제 밥이랑 또 말아 먹어야 맛있죠. 신김치에다가. 오늘도 제가 영상 찍느라고 김치를 지금 안 꺼냈습니다. 물론 여기서 상에서 먹는 거 보여드려도 되는데 먹던 방식 그대로. 최근에 아팠거든요, 되게. 오늘 회복이 다 되었고요. 지금 빨래 하느라고 소리가 좀 나고 있습니다. 밤늦게 좀 빨래 좀 하고 있어요. 가위를 끊었더니 안 좋구나. 라면은 그냥 먹어야 돼. 젓가락으로 잘 안 집혀요. 가위를 몇 번 끊었더니. 뜨거. 손 뜨거. 이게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겠다. 젓가락으로는 어이구, 숟가락으로는 조금 그렇고요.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되겠어요. 배불러.
죄송해요. 세탁기 소리가 시끄러웠나봐. 아유, 멈출걸. 죄송합니다. 다 먹었어요. 아. 닦아야지 여기. 허벅지에 좀 라면 묻어갖고. 아우. 이제 또 샤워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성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